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육십 초 동안 숨은 낱말 세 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가랑이, 김치찌개, 지킴이, 깜둥개, 뒷받침, 꼬리말.
범나비, 바닷바람, 말다툼, 광대뼈, 귀아리, 쌀국수.
꽈배기, 감칠맛, 붕어찜, 기저귀, 단거리, 꽃소금.
되새김, 간자미, 베갯잇, 꽃가신, 자벌레, 꿰맴질.
보리쌀, 실랑이, 매즘새, 강냉이, 센소리, 발자취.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